사랑의 빵 만들기 활동이 어떤 활동인지 담당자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시고 있습니다. 제과 제빵 담당 하은혜 강사님께 제빵에 대한 전반적인 과정을 배우는 중입니다. 본격적인 빵 만들기에 앞서 슥싹슥싹 열심히 청소 중인 학생들. 직접 반죽도 만들고 강사님의 빵 성형 강의를 경청하는 학생들.
이제 학생들이 직접 만들 거예요. 동글동글 사랑을 담아 정성스레 빚는 빵.
친구들과 함께 만드니 하하호호 웃음꽃이 끊이질 않습니다. 눌어붙은 반죽도 떼며 뒷정리도 확실하게 합니다. 이제 오븐에 반죽을 구울 준비를 하는 중입니다. 오븐의 온도를 낮추고 잠시 기다리면 노릇노릇 오븐에서 갓 나온 빵을 식히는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 다 식힌 빵을 어르신께 드리기 위해 정성스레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르신께 전달하기 전 유의사항도 듣고.